자, 여러분. 혹시 지금 이 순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신가요? 그렇다면 딱 삼십 초만 저에게 집중해 주세요. 여러분의 마음을 바꿔놓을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헤밍웨이의 불멸의 명작, 노인과 바다를 모두 아시죠? 노인은 거대한 물고기와 처절하게 싸웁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에요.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건 바로 꺾이지 않는 노인의 투지, 그의 불굴의 정신입니다. 인생은 마치 마라톤과 같습니다. 살다 보면 넘어지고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모든 걸 포기하고 싶어지는 순간들이 수없이 찾아오죠. 하지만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. 작은 발걸음이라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간다면 결국에는 꿈에 그리던 결승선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진정한 승리는 단순히 일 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. 포기하지 않고 고통을 이겨내며 한 걸음 더 내딛는 용기. 바로 그 용기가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어줍니다. 오늘 하루 혹시 힘들고 지치는 일이 있더라도 딱 한 걸음만 더 내딛어 보세요. 포기하지 않는 당신은 이미 진정한 승리자입니다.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잊지 마세요. 당신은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